안녕하세요. 요약맨의 미국 주식 브리핑입니다. 먼저 도이치뱅크에서 현 시점을 긍정적으로 해석한 자료가 나왔는데요. 그 내용 먼저 확인하고 그 이후에 어제에 이어 오늘도 몇 가지 개별 종목의 차트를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블룸버그에서 보도한 도이치뱅크의 에스앤피 오백 올해 목표치 에 관련된 그래프인데요. 에스앤피 장기 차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도이치뱅크는 현 시점을 Sell America에서 Buy America로 전환이 예상되고 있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올해 말에는 에스앤피 기준 이 지점이죠. 육천이백 수준에 도달할 것이다 라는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장기 차트를 보면 채널 바깥으로 나갔다 재진입한 경우가 여럿 보입니다. 이 그래프에서는 총 일곱 번인데요. 이 부분 코로나 때가 가장 크게 벗어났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 기간에는 벗어났던 기간이 가장 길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백 퍼센트 이 채널 안으로 재진입을 하였고요. 지금 이 경우도 조만간 재진입을 할 것으로 보여지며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 이 기간보다 이 바깥으로 벗어나는 기간이 훨씬 짧을 수도 있다라는 의견도 함께 제시하였습니다. 현재 채널 밖에 머물고 있는 그래프가 결국 채널 안으로 재진입의 시동을 현재 걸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개인적으로 저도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앞에 그래프를 좀 확대한 것인데요. 결국은 육천이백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의견을 제시한 첫 번째 근거는 에스앤피 오백의 현재 지수가 하락 이후 고점까지 오십 퍼센트를 돌파했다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도이치뱅크는 올해 말 목표치를 육천이백으로 유지 중에 있는데요. 관세 전쟁 이후 에스앤피 최저점은 사천팔백 이 지점까지 떨어졌었죠. 그리고 목표치는 육천이백입니다. 그 정확히 중간값은 이 선 오천오백인데요. 어제 종가로 거의 오천오백삼십까지 회복하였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중간값인 오천오백을 돌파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올해 사월 이일 상호관세 발표 전의 숫자에 거의 도달한 수준까지 올라온 상태이고요. 다음 저항선은 여기 오천팔백 그리고 육천 이 두 개의 저항선이 있지만 긍정적으로 이 두 개를 돌파하고 연말에는 육천이백까지 다다를 수 있다라고 보는 view입니다. 따라서 이 중간값인 오천오백을 현재 돌파했다라는 것은 Buy America의 귀환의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들고 있는 근거는 미 십 년물 국채 금리의 반등인데요. 올해 이월 이후 현재까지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의 변화는 이 지점 삼 점 팔팔 퍼센트에서 이 지점 사 점 육육 퍼센트까지입니다. 역시나 최저점과 최고점의 중간선은 약 사 점 이인데요. 현재의 금리가 사 점 이 부근에 머무르고 있다는 것이죠. 얼마 전 있었던 미국채 투매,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금리가 올라갔다라는 것은 국채값이 떨어졌다라는 이야기고, 국채값이 떨어졌다라는 것은 이 기간에 국채의 투매가 발생이 되었다라는 의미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부분 Sell America로 인해 미국채는 폭락을 했고요. 금리는 이런 식으로 폭등을 하였습니다. 이에 화들짝 놀란 트럼프가 유화 정책을 급하게 발동시켰고 금리는 지금 다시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금리가 내려가고 있고 이는 미 국채의 수요가 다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도이치뱅크는 이것이 Buy America의 귀환으로 보는 두 번째 근거로 제시를 하였습니다. 세 번째 근거로는 미국의 현금성 자산인 엠엠에프 자금 동향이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말 이후 꾸준하게 증가세를 보였던 미국 엠엠에프 자금의 증가세가 트럼프 관세 갈등이 본격화되는 시점부터 이 부분이겠죠. 급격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흐름이 꺾여서 상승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빠져나갔던 역외 자금, 다시 말씀드리면 Sell America의 흐름이 멈추었고 Buy America의 흐름으로 바뀌었다라는 점입니다. 미국 단기 금융 상품에 투자하는 투자금이 증가되고 있다는 점, 역외에서 들어오는 엠엠에프 자금이 증가세로 돌아섰다라는 점은 Sell America의 분위기에서 다시 Buy America로 바뀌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 주요 종목의 차트만 체크해 나갈 텐데요. 하지만 알아주셔야 할 점은 종목을 분석할 때 차트만을 보는 것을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기업의 재무 상황을 먼저 살펴보고 기본적인 펀더멘털, 그리고 모멘텀이 담긴 중요한 이슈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을 함께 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은 여러 종목을 짧은 시간 내에 쑥 훑어보는 목적이기 때문에 오늘은 차트만 빠르게 보는 것이므로 이 부분에 대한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브로드컴 일봉 차트입니다. 브로드컴을 전반적으로 지배하는 흐름은 여기 보이시죠? 파란 채널, 하강 방향의 채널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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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속해서 저점이 낮아져 왔고요. 고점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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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계속 낮아졌습니다. 그러나 사월 팔일 부분, 이 부분입니다. 이곳에서 최저점을 찍은 후 흐름의 변화가 감지되는데요. 다음 장 보시죠. 최근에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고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이 지지선인데 지지선에 다다르고 있죠. 역삼각형 모양으로 수렴을 하는 모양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선 백구십팔 불 정도로 보이는 이 선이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저항선을 돌파하면 추세는 확실하게 상승으로 돌아나갈 듯 싶고요. 하지만 삼 일 연속 상승했죠. 현재 상승 분위기와 저항선에 다가서는 지금 이 타이밍은 신규 진입하기에는 조금 늦은 듯 보입니다. 다음은 메타 보겠습니다. 메타의 장기 차트를 보면요. 장기 차트에서 여기 보시면 최근 들어서 채널을 크게 벗어난 모습입니다. 한번 여기 채널 진입을 시도했으나 실패했죠. 여기까지 떨어졌고요. 지금은 두 번째 시도 중인데요. 힘이 많이 약한 상태로 보여지고요. 여기까지 들어가기에 거리가 좀 멀어 보입니다. 올 이월 중순 이후 현재까지 전반적으로 이 하락 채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여기 채널을 뚫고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안타깝게도 마지막에 음봉이죠. 힘이 빠진 모습이고요. 그 이유는 실적 발표가 사월 삼십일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투자자들의 관망세 때문으로 생각이 들고요. 희망적인 부분은 최근 이 하락 이곳에서 사백팔십 지지선을 지켜주고 다시 상승한 점입니다. 현재 저항선으로 보이는 선이 여기인데요. 오백팔십육 정도로 보여집니다. 사백팔십과 오백팔십육 사이에 새로운 채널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이 전반적인 하락에서 재상승을 바로 하기는 힘들고 이런 식의 횡보장을 연출하면서 힘을 응축해야지 재상승이 보통 가능하겠죠. 그런 점에서 현재는 그나마 긍정적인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사월 삼십일 나오는 실적이 예상보다 잘 나온다면 이 하강 국면을 확실하게 멈추고 추세를 바꿀 수도 있고, 혹시라도 쇼크로 나오면 지지선 하단까지 다시 밀릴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셀레스티카 일봉 차트인데요. 고점 이후 하락 채널에서 벗어나는 모습 보이죠? 확실히 벗어난 모습입니다. 저점을 낮춰오는 것도 고점을 낮춰온 것도 멈췄고요. 추세가 바뀐 모습으로 보입니다. 저항선이었던 칠십팔 불은 이미 돌파한 것으로 보여지고 다음 저항선이 백 불 정도 형성되어 있는데 지금 이 선을 도전하는 중으로 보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이후 주가가 오히려 살짝 하락한 모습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 여기서 보시면 새로운 N자형 상승 채널이 형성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 채널의 하단선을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이 부분에서 하단선을 심하게 뚫고 바깥으로 나가지만 않는다면 이 채널을 따라서 지속적인 우상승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중앙선, 이 중앙선의 상단으로 플레이그라운드를 옮긴다면 그 힘은 더 강할 텐데요. 아무래도 시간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은 오라클 차트입니다. 먼저 장기 차트를 볼 텐데요. 차트의 전반적인 모습이 앞에서 설명드린 메타와 매우 흡사한 모습입니다. 현재는 장기 추세 채널에서 여기 아래 크게 벗어난 모습이죠. 두 번의 바닥을 찍고 상승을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 고점 이후에 하락 채널이 형성되었죠. 현재도 그 채널 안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 부분과 이 부분 쌍바닥을 터치하고 올라간 모습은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추세가 확실하게 바뀌었다고 말하기는 조금 이른 듯 하고요. 일 차 저항선이 백사십육 선으로 보여지고 이 차선이 백오십육으로 보여지는데요. 일 차 저항선인 백사십육을 터치를 하면 이 채널 상단선을 뚫고 바깥으로 나가는 모습이겠죠. 그 이후 이 차 저항선인 백오십육을 뚫게 되면 이 파란색의 하락 채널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추세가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로서는 백사십육과 백오십육을 뚫는지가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요. 어느 정도 시간 조정이 더 필요해 보이는 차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 하나만 더 보고 가겠습니다. 사운드하운드는 고점 이후 형성된 하락 채널에서 현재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여기 보시면 확실하게 채널 바깥으로 나간 모습이지요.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급등한 상승분을 여기까지 거의 다 토해낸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부터 새롭게 횡보 채널을 만들고 있는데요. 현재는 뚜렷한 모멘텀이 없어 보이죠. 당분간 횡보장으로 시간 조정이 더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오월 팔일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실적 발표가 윗방향이던 아랫방향이던 모멘텀으로 작동할 것으로 생각되고요. 전체적으로는 현재는 급락은 멈춘 상태고 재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힘을 응축할 이 횡보장에서 시간 조정을 조금 더 거쳐야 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의 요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마무리하시고요. 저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